얼마 안 남으셨다고 하던데 안사돈 가시면 많이 외로우시겠어요.
아휴, 지금도 외로운 건 마찬가지죠 뭐.
힘드시죠? 고생 많으셨어요.
사부인은 왜 재혼하지 않으세요?
사돈어른 같은 멋진 남자는 절 쳐다봐 주질 않네요.
아,
왜 이러지? 갑자기 감정이 올라와서 제가 너무 외로웠나 봐요.
아버지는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다가 사랑에 빠지고 말았다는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하더라고요.
근데 사부인 방에 계신데 우리 이래도 돼요?
걱정 말아요. 완전 산송장이라니까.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.
근데 전에도 느꼈지만 집이 참 좋네요. 전 이런 집에서 한 번도 못 살아봤는데.
앞으로 살면 되지요. 나랑 같이.
정말요?